영탁이라는 이름 하나에 KTX 전석 매진, 안동의 아들이 돌아왔다. 음악과 희망으로 도시를 밝히다. 누군가의 귀환은 한 도시를 깨운다. 영탁이 돌아오자 안동이 다시 숨을 쉬기 시작했다. 나는 영탁 팬입니다. 그리고 지금 벅차게 자랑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영탁님을 사랑하는 팬 중 한 사람입니다. 이 글을 쓰기까지 수많은 기사를 읽고 수많은 댓글을 봤어요. 하지만 아무리 읽어도 그 벅찬 감정을 온전히 담아낸 글은 없었어요. 이번 안동 공연은 단순히 한 가수의 콘서트가 아닙니다. 이건 한 아들이 고향을 향한 사랑을 노래하는 시간이며 한 도시가 절망에서 희망으로 나아가기 위한 거대한 발걸음입니다. 산불 이후 침묵하던 도시, 이제 다시 음악이 흐르기 시작했다. 안동은 올해 초 대형 산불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숲이 사라졌고 집이 타버렸고 사람들의 마음이 꺾였습니다. 뉴스를 보며 가슴이 먹먹해졌고 한편으론 궁금했습니다. 영탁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은 조용한 기부금 일억 원, 그리고 희망 콘서트 직접 출연 소식으로 돌아왔습니다. 나는 고향을 외면하지 않겠다. 그 메시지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방식으로 전한 거죠. 노래로. 영탁의 무대는 단지 공연이 아니라 따뜻한 손길이다. 영탁의 음악은 늘 따뜻합니다. 슬픈 이에게는 위로가 되고 지친 이에게는 웃음을 주며 잊고 살던 내 이야기를 다시 꺼내보게 만듭니다. 친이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톰, 전복 먹으러 갈래? 이 모든 곡 속에는 유쾌함도 있고 울컥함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안동 공연에서는 그 모든 감정이 압축되어 폭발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무대는 무대를 위한 무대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무대이기 때문입니다. KTX 매진? 놀랍지 않아요. 이건 영탁 현상이에요. 유월 십사일 영탁이 안동시민운동장 무대에 오른다는 소식이 전해진 후 서울발 안동행 케이티엑스는 말 그대로 순삭됐습니다. 직통열차, 전석 매진, 일반석 매진, 특실 매진, 남은 건 팬들의 차편 공유 게시물뿐. 그건 단지 인기 때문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노래를 들으러 가는 게 아니라 감동을 마주하러 가는 거예요. 누군가는 말했죠. 요즘 시대에 무대 하나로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 그런데 영탁은 매번 증명합니다. 가능하다고요. 희망 콘서트, 그리고 안동이 살아나는 순간들. 이번 안동 희망 콘서트는 단 하루짜리 이벤트가 아닙니다. 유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안동은 축제 도시가 됩니다. 태사길 벼룩시장, 전통 문화 공연, 푸드트럭 거리, 버스킹, 청춘 공연, 주민 참여 행사, 그리고 그 모든 중심에 유월 십사일 위 영탁 무대가 있습니다. 이번 공연엔 정동원, 양지은, 홍진영 등 인기 가수들이 함께하지만 케이비에스 뉴스가 단 한 사람만을 강조한 이유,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는 출연자가 아니라 상징이기 때문이죠. 고향이라는 단어 앞에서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이 됩니다. 저는 서울에 살고 안동과 아무 인연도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도 안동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 도시에 모인 모든 마음들을 함께 느끼고 싶어서요. 고향에 돌아온 아들, 이 얼마나 아름답고 묵직한 말인가요? 영탁은 지금 그 상징이 되었습니다. 노래 하나로, 몸짓 하나로, 그리고 진심 하나로요. 마지막으로 팬의 진심을 전합니다. 영탁님, 감사합니다. 고향을 기억해줘서, 상처받은 이들에게 노래를 건네줘서, 그리고 우리가 믿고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줘서요. 이번 공연이 끝나면 수많은 사진과 영상이 올라오겠죠. 그 속엔 함성, 눈물, 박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걸 만든 건 단 하나, 당신의 따뜻한 마음입니다. 유월 십사일 안동에서 만나요. 그날 우리는 단지 공연을 보는 게 아닙니다. 희망을 노래하는 한 사람과 다시 피어나는 한 도시를 마주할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엔 영탁이 있습니다.